안녕하십니까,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. 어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아이들 좀 준비하고 있어요. 어, 오늘은 여러분들께 엘크혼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. 어, 엘크혼 쌩얼이고 어, 가격은 팔만 원으로 동일하게 제가 준비했습니다. 크기는 모두 다 칠 센티미터에서 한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보다 조금은 더 큰 아이도 있어요. 만약에 좀 더 큰 아이를 원하신다면 조금, 어, 미리 번호 말씀하시지 마시고, 어, 난 조금 더 큰 아이 주세요 하면 제가 그 아이로 먼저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요 엘크혼 하나만 가면 좀 섭섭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여기, 어, 무지긴 하지만 금을 번식하다 나온 아이를 하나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. 모두 다 뿌리가 있고 잘 성장하고 있는 아이로 보내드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원 플러스 원으로 엘크혼 쌩얼 하나와 그리고, 어, 금, 모주가 금인 이렇게 금무지 하나 같이 가는 원 플러스 원입니다. 가격은 팔만 원으로 다 동일하게 준비했어요. 이렇게 가격도 착하고 금도 좋은 아이들 준비했으니까 오늘 아이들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먼저 그러면, 어, 이백오십일 번부터 준비, 이백오십일 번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요 아이 옆에 내놓고 위에서 보시면 굉장히 반듯한 아이입니다. 얼굴 잘생겼고 금이 아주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는 엘크혼이에요. 어, 옆에서 보시면 요 아이의 옆모습, 그리고 다시 위에서 보시면 요 아이 입장의 구성, 그리고 수형 볼 수 있고, 그리고 가운데 녹 선명하고 복륜금 들어가 있는 요 아이의 금발현 볼 수 있습니다. 요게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리는 이백오십일 번 엘크혼이에요. 요 아이와 아까 보여드렸던, 어, 무지 하나, 금무지 하나 같이 보내드립니다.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전체가 다 동일해요. 팔만 원. 이백오십일 번입니다. 이백오십이 번입니다. 엘크혼. 어, 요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입니다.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런, 어, 금을 번식하다 나온 아이 하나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. 어, 모두 다 오늘 구성은 엘크혼, 잘생긴 엘크혼 쌩얼 하나와 그리고, 어, 금무지 하나 같이 원 플러스 원으로 가는 날이고, 가격은 모두 다 동일하게 팔만 원입니다. 요, 요 아이 두 번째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. 요 아이도 위에서 보시면은 수형이 굉장히 반듯합니다. 입장을 보시면은, 어, 빠진 입장 없이 모두 다 자기 자리 잘 차지하고 있고, 또 금을 보시면 가운데 녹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복륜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자주 말씀드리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시-, 어, 화면으로 보는 색감보다는 조금 더 밝고 화사한 느낌이에요. 아무리 카메라가 좋아도 요 예쁜 아이 얼굴은 다 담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대부분 다 비슷해요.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. 팔 센티미터보다 조금은 더 큰 아이도 있지만 칠 센티미터보다 작은 아이는 없습니다. 어, 만약에, 어, 몇, 몇 번을 선택할지 모르시면 저한테 그냥 하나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그래도 좀 크고 조금이라도 더 크고 조금이라도 더 예쁜 아이 먼저 보내드릴게요. 이백오십이 번입니다. 엘크혼. 이 아이도 팔만 원이에요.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이백오십삼 번 엘크혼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, 그리고 아까 보셨던, 어, 무지 하나 원 플러스 원 같이 가는 아이예요. 어, 이 아이는 색감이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. 앞에서 보셨던 아이보다. 어, 먼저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. 수형, 이 아이도 반듯한 잎장 구성 갖고 있는 예쁜 수형입니다. 그리고, 어, 이 아이도 녹을 보시면 가운데 녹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또 복륜으로 들어가 있고, 여기 핑크색 보시면은 요거는 기온 차이에 의해서 요즘에, 어, 봄 날씨 때문에 낮에는, 현재는 낮, 제가 지금 낮인데 한 이십 도 정도 되고, 또 새벽에는, 어, 영하, 아, 영하가 아니죠. 한 오 도 정도 떨어지니까 기온 차이에 의해서 이 아이가 지금, 어, 핑크색에 물이 든 겁니다. 반듯한 수형과 금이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이백오십삼 번 엘콘입니다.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 또 이 아이와 원 플러스 원 같이 갑니다. 이백오십삼 번이에요. 이백오십사 번 엘콘입니다. 어, 이 아이 위에서 보시면 이 아이도 지금 수형이 굉장히 반듯한 아이예요. 그리고, 어, 금을 보시면 안쪽에 선명한 녹 보이시고 옆으로 양옆으로 금 복륜으로 들어가 있는 엘크혼입니다. 이 아이도 가격은 팔만 원 동일하고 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비슷비슷해요. 그리고, 어, 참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 아이는 지금 커팅을 할 수 있게 조금 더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. 잎장을 보시면 여기 일 단, 이 단 잎장 탄탄하게 잘 성장했고 가운데 녹 선명하게 줄 들어가 있고 양옆으로 복륜금. 이 아이 이백오십사 번 엘콘이에요. 이 아이도 가격은 팔만 원 동일하고 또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갑니다. 이백오십오 번 엘콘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갑니다. 위에서 보시는 항공사진이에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수형이 반듯하고 금을 보시면 가운데 녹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또 복륜금, 복륜금이 녹 옆으로 아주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엘콘입니다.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. 안쪽에 보시면은 작은 잎장도 금이 잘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. 엘콘 쌩얼입니다. 쌩얼. 철화 아니고 보통 우리가 철화는 쉽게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예쁜, 어, 또렷한 금 가지고 있는 쌩얼, 이 저렴한 가격으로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이백오십오 번 엘크혼이에요. 가격은 팔만 원 동일하고 크기도 비슷합니다. 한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. 어, 원 플러스 원으로 가는 이백오십오 번입니다. 이백오십육 번 엘크혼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지금 수형은 반듯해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은 모두 다 비슷한 얼굴로 제가 준비했거든요. 이 아이 보시면은 가운데 녹 선명하게 있고 또 복륜금. 제가 조금 확대해 볼게요. 이 아이는 보시면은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, 요 작은 잎장 금 또렷하게 들어간 게 보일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작은 잎장에도 가운데 녹이 선명하고 양옆으로 복륜금도 선명합니다. 이 정도의 좋은 금을 갖고 있는 엘크혼 쌩얼이에요. 철화 아니고 쌩얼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이 아이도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보시면, 어, 이 아이가 아까 보셨던 아이 크기는 대부분 다 비슷해요. 왜냐하면 또 이 화분이 구 센티미터 화분으로 동일한 크기이고 또 심다 보니까 화면에 보시면은 한 어느, 어느 정도인지 크기도 가늠할 수 있을 겁니다. 동일한 가격 팔만 원, 그리고, 어, 원 플러스 원으로 가는 아이입니다. 이백오십육 번 엘콘이었어요. 이백오십칠 번 엘크혼입니다. 음, 위에서 보는 항공사진이에요. 어, 또렷한 녹과 그리고 녹 옆으로 양옆에 복륜금이 선명한 엘크혼입니다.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수형도 반듯하고 잎장의 구성도 좋은 아이예요. 그런데 이 아이 보시면 여기 잎장 하나가, 어, 하나에서 두 개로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어, 저희가 상처가 아니고 저절로 생겨났다는 걸 말씀드릴게요. 요건 단점이라기보다는 이런 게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전체적인 수형, 그리고 이 아이 가지고 있는 금, 제가 이 아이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지금 옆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일 단이고 여기가 이 단이에요. 단수를 말씀드리는 건 이 아이가 또 이제 커팅 언제쯤 가능할지 여러분들이 가늠할 수 있게 단수를 보여드렸습니다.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 다시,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 아이의 수형과, 어, 또렷한 금, 이백오십칠 번입니다. 엘크혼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 또 이 아이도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갑니다. 이백오십팔 번 엘크혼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 원 플러스 원으로 갑니다. 이 아이가 수형과 잎성 보시면 진짜 예쁜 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어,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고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금, 이 아이도 보시면 잎장 가운데 또렷한 녹, 그리고 잎장 옆, 어, 녹 옆으로 또렷한 복륜금, 이렇게 금과 녹 그리고 수형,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잎성 모든 조건이 아주 좋은, 어, 엘크혼입니다. 안쪽을 보시면은 조금 더 들어갈게요. 이렇게 들어가면 안쪽을 보시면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이 잘 들어 있습니다.
조금 더 전체적인 모습. 어, 크기는 이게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화분이 모두 다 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. 같은 크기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고, 그러면 크기를 어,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. 대부분 크기는 비슷해요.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. 어, 이 아이도 크기는 같은 크기이고 가격도 동일한 팔만 원. 그리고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갑니다. 이백오십구 번 엘크혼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가요. 이 아이 수형 보시면은 항공사진인데 수형도 반듯하고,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녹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또 복륜금. 어, 요런 입장을 보시면은 지금 빛이 투영이 돼서 금을 통과하는데 금의 색감이 정말 좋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투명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아주 좋은 금을 갖고 있는 엘콘이에요. 다시 위에서 이 아이의 수형 한번 확인해 주시고, 그리고 가운데 녹, 복륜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가격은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팔만 원이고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갑니다. 크기는 말씀드린 아까처럼 칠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비슷, 비슷한 크기고, 어, 수형 그리고 금 좋은 아이들만 선택했어요. 이백오십구 번 엘콘입니다. 이백육십 번 엘콘입니다. 어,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다 보니까 오늘의 마지막 아이 이백육십 번까지 어, 오게 됐어요. 어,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. 이 아이도 반듯한 얼굴, 그리고, 어, 또렷한 금. 입장을 보시면은 입, 녹, 녹이 있고 녹 옆으로 하얀색 금이 빛을 받아서 그런지 투명하게 보일 정도의 좋은 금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물론 이 아이 입성 단단하고 뿌리 잘 내린 아이예요. 크기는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다 비슷한 크기로 어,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위에서 보시는 반듯한 수형, 그리고 안쪽에도 보이는 작은, 어, 잠깐, 이렇게 보면 안쪽에 보면 작은 잎장에도 금이 잘 들어가 있어요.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지금 화면 가운데 잎장을 보시면은 가운데 녹이 또 선명하고 복륜금이 또렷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아이가 막 커서 이렇게 또렷한 금과 녹을 가지는 게 아니고 제가 확대를 해서 또렷하게 보이는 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확대한 걸 풀었는데 이 아이 잎장 멀리서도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는 금과 녹입니다. 크기는 비슷하고 제가 전체적으로 모든 아이들이 크기는 비슷한 아이들로 준비했어요. 그리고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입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 어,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가는 아이예요.
어, 완전 무지는 아니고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줄로 금이 들어간 게 보일 겁니다. 이렇게 희끗희끗하게, 희끗희끗하게라도 금이 모두 있는, 금이 한 장이라도 있는 아이들로 제가 보내드릴게요. 여기다 보면 지금 금이 조금 묻어 있죠. 요 아이 원하시면은 제일 먼저 어, 주문 주시는 분한테 요 아이 같이 보내드릴게요. 요 아이로 보내드릴게요. 이백육십 번입니다. 엘크혼 어, 팔만 원이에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체적으로 제가 열 개 아이들, 아이들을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대부분 크기는 비슷하고 그리고 금과 수형은 다 반듯한 아이들로 준비했어요. 그리고 여기 하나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갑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